설아 다 먹고 먹고 싶어서. 다니 옆에서 다니가 실수 하나. 똑같이 줬는데 제일 빨리 천둥이도 다 먹었네. 다니가 늦게 먹는 거죠? 언니 다 먹을 거야? 좀 남겨주면 안 돼? 오리도 옆에서 먹고 오리 발에는 약 발라줬습니다. 발바닥이 갈라졌더라고. 다니야 빨리빨리 좀 먹어라. 설아가 얼마나 먹고 싶겠니? 보라보다 더 천천히 먹어 어떡해. 쟤는 뼈에 붙은 살을 먼저 저렇게 갉아먹고 뼈는 나중에 먹더라고. 설아는 뼈하고 살하고 같이 그냥 씹어먹고. 언니 뼈다구를 먹기 힘들지 그냥 날 주면 안 돼? 이러다가 포기했나 봅니다. 포기해서 보라 옆으로 갔어요. 보라도 다 먹었네. 보라도 다 먹었어. 천둥이가 다니야 조금 남겨주면 안 돼? <laughs> 보라도 다 먹었어. 보라도. 야, 보라보다 어떻게 더 늦게 먹니 다니야. 보라 흘린 거 혹시 있나 하고 또 설아 올라갔네. 아이고 설아야 설아야. 아직도 저렇게 많이 남았어. 오리도 천천히 먹네. 보라보다도 더.
저렇게 긁어 먹어요, 쟤는. 이렇게 긁어 먹어. 보라 어디 갔지? 보라 물 먹으러 갔나 보다. 천둥이가 설아한테 슬쩍 애정 표현을 하는데 설아가 싫대네. 아직 발정 시작은 안 했는데 하겠죠 이제. 보라도 설아도 아마 곧 하겠죠. 심바도 다 먹었나 보다. 심바 좀 남았다. 보라 온다. 보라 어디 갔다 왔지? 물 먹으러 갔다 왔나? 너 어디 갔다 왔니, 보라야? 아니, 오리가 이렇게 천천히 먹는단 말이야? 지금 봤어요? 다니가 쳐다보니까 설아가 딴짓하는 거? 이렇게 쳐다보다가 다니가 쳐다보면 먼 산 봐. 아이고, 설아야. <laughs> 아이고, 설아야, 어떡하나. 이쪽에서 한번 찍어볼까? 얘도 아직도 먹네? 심바도? 니들 오늘 왜 이렇게 천천히 먹냐, 다들? 다니야, 일찍 좀 먹어라. 아유, 설아야, 설아, 거기 있지 마. 이리 와. 설아, 거기 있지 마. 절대 안 흘려, 걔.
설아, 참. 자, 심바 끝. 보라, 이발기 충전되면 너도 이발 좀 해야겠다. 주둥이 쪽만. 천둥아, 천둥아, 천둥, 천둥. 설아야, 설아 이쪽으로 와. 설아야, 언니가 안 남겨준다고. 아, 여기도 다리가 안 보이네. 보라만 보이네. 보라야. 어리 끝. 자, 이제 어리가 먹던 자리 혹시 흘린 거 있나 또. 아이고, 설아야, 불쌍하게 왜 그래. 단 이제 조금 남았다. 빨리 좀 먹어라 좀. 설아 또 왔어. 언니 뭐 흘리나 하고. 다 먹었나? 입에다 다 넣었네. 설아 참 착하다. 어? 설아 참 착해. 어리까지 이제 혹시 흘리는 거 있나 하고. 다 먹었어. 어떻게? 다 먹었나 이제? 아, 조금 남았다. 다니야, 그거 설아 주면 안 돼?
설아, 저거 하나 지금 요이 땅 준비. 다니야, 이리 와. 다니, 다니 이리 와. 다니 이리 와. 이럴 때 빨리 설아 주워 먹어. 다니야. 하나 얻었나? 하나 얻었나? 아이고, 하나 얻었다. 야, 참 먹고 살기 힘들다. 자, 다니 끝. 아이고, 참 그 한 조각 얻어 먹으려고. 아이고, 설아야, 아, 설아야. 다니야, 다 먹었어? 다니야, 다니야, 이리 와봐. 드 모녀 뒤처리 설거지하는 거. 다니 다 먹었어? 다 먹었네. 어이구, 끝. 자, 오늘은 천둥이가 여기서 잡니다.